안녕하세요, 라리핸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무드로 조금 크리스마스를 만끽하고자 이렇게 귀여운 모티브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모티브 설명을 조금 하자면 여기 중앙에는 트리를 형상화해서 컬러를 두 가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트리의 별, 그리고 트리 컬러인 녹색, 그리고 나서 이제 겉에 쪽에는 레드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의 꽃이죠. 포인세티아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조화가 될 수 있도록 아이보리 컬러를 사용해 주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예쁜 크리스마스 시즌 모티브를 만들어서 요거 하나만 사용해 주시면 이 모티브 하나로 그냥 코스터로 사용하셔도 되고 컵받침 사용해 주셔도 되고 여러 개를 좀 연결을 해서 매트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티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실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은 여기 밀키코튼 레드라벨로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코바늘은 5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앙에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중앙에 있는 컬러 사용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매직링으로 한번 이렇게 둘러주었어요. 그리고 코바늘을 아래쪽으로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이 상태로 실을 가지고 온 상태로 이 중앙에 원을 만들어 줄 건데요. 코바늘 원을 만들어 줄게요. 실을 가지고 와서 두 코, 세 코의 사슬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세 코의 사슬은 요거를 한 코라고 생각을 할게요. 지금 긴뜨기를 만들어 줄 거라 긴뜨기의 기둥코는 사슬 두 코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머지 한 코는 옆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코바늘에 실 한 바퀴 감아서 중앙 쪽으로 넣었다 빼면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코바늘에 이렇게 세 개의 코가 걸려 있죠. 한 번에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 한 코, 다시 이 매직링 중앙 쪽으로 실을 넣었다 빼면서 긴뜨기와 사슬 한 코, 이렇게 긴뜨기와 사슬 한 코가 총 8세트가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코가 되었죠. 사슬까지 해주었고, 그리고 여기 첫 번째와 두 번째 코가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여기 그냥 사이로 들어가셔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꼬리실을 한 10cm 정도 잘라줄게요. 쭉 빼줍니다. 해주고 중앙에 있는 꼬리실 당겨주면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 보시면 실을 가지고 올 건데요. 여기 매듭의 조금 앞쪽에서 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가지고 오는 부분은 여기 사이에 보면은 지금 사슬을 다 한 코씩 해주었잖아요. 사슬 한 코 된 이 부분으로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그대로 패턴이 전체적으로 한길긴뜨기 5코와 사슬 3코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처음에 기둥코는 미완성 한길긴뜨기의 높이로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사슬을 2코 해줍니다. 미완성 한길긴뜨기와 동일한 높이의 기둥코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리고 실을 감아서 같은 코에 여기 사슬 한 코 되어 있던 그 부분으로 들어가서 미완성 한길 긴뜨기, 다시 미완성 한길 긴뜨기, 이런 식으로 미완성 한길 긴뜨기가 총 5번이 되게 만들어주세요. 기둥코 포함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5코가 되었으면 이 코들을 한 번에 모아서 빼줄게요. 여기까지가 모아뜨기예요. 이 옆쪽으로 또 넘어갈 때 사슬을 3코 해줄게요. 하나, 둘, 3코. 다시 이 패턴을 그대로 이 사슬마다 해줄 건데요. 사슬마다 해줄 거니까 총 8번에 한길긴뜨기 5코 모아뜨기가 됩니다. 다시 한길긴뜨기 5코 모아뜨기, 셋, 넷, 5코 되면 한 번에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 3코, 다시 여기 마지막 코와 마지막 코 이쪽 매듭이 조금 타이트하게 됐을 수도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 개의 긴뜨기, 5코 모아뜨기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둘러서 8번이 나오도록 만들어주세요. 계속해서 전체 반복해줍니다. 마지막 사슬 3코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첫 번째 모아뜨기 된 위쪽에 보면 모아진 곳이 있어요. 이 부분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매듭을 지어줍니다. 실을 잘라주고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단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단은 여기 사슬들마다 만들어 줄 건데요. 이 사슬들에 들어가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도 매듭보다 조금 앞쪽에서 해주었어요. 그리고 실을 가지고 와서 사슬을 두 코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부분에 여기를 기둥코를 두 코가 되었으면 이 두 코는 긴뜨기 한 코로 취급을 해줍니다. 그래서 같은 코에 긴뜨기를 두 코를 더해서 총 세 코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한 코를 해주신 다음에 다시 같은 코에 긴뜨기를 또 세 코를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긴뜨기 3코, 사슬 1코, 긴뜨기 3코가 되는 거예요. 이 패턴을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만들어 줄게요. 8번 반복됩니다. 중간에 꼭 사슬 한 코씩 넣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 긴뜨기 3코까지 완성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기둥코 앞쪽으로 들어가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실 잘라줄게요. 이렇게 되면 세 번째 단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네 번째 단 또 완성해 볼게요. 이렇게 세 번째 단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또 네 번째 단 만들어 볼게요. 네 번째 단은 이 레드 컬러가 좀 쨍한 게 없어서 약간 다홍빛의 레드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세 코, 사슬, 세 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여기 세 코 부분에 세 코와 세 코 사이 사슬 부분에 실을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첫 번째 부분은 이번 단에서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해줄 건데요. 이 한길긴뜨기의 미완성 버전의 높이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슬 두 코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다음 코는 이 두 코의 높이만큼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처럼 실을 한번 감아서 아래쪽으로 넣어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 코 제외하고 두 번째 코가 있죠? 두 개의 코를 한 번에 떠주세요. 여기 이렇게 두 코가 되면 한꺼번에 모아서 떠줍니다. 이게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기법이에요. 이 상태로 사슬 세 코 해주세요. 다시 여기 앞에 모아뜨기 됐던 코에 한길긴뜨기 미완성으로 두 코를 해주세요. 두 코가 이렇게 모이면 한꺼번에 모아서 떠줍니다. 이렇게 첫 번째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와 사슬 세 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가 되었어요. 여기 모아뜨기 다음 코에는 사슬 한 코를 해줍니다.
이 다음 부분, 사슬 한 코 되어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서 똑같이 한 번 더 반복을 해줄게요. 두 코 모아뜨기, 사슬 세 코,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여기 첫 번째는 모아뜨기 두 번 되었죠. 그리고 두 번째도 두 번 되었는데 두 번째에서 한 번 더 사슬 세 코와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두 번, 세 번 되었고 이 옆쪽으로 넘어갈 때는 사슬을 한 코 꼭 해주세요. 다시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와 사슬 세 코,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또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한 코. 옆쪽으로 또 넘어갈게요. 두 번 했으니까 또 이번에 모아뜨기 세 번이 나올 차례입니다. 다시 두 번 여기로 넘어가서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와 사슬 세 코, 사슬 한 코. 이렇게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줄게요. 전체 사각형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사각형으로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패턴을 반복을 해줄게요. 패턴과 패턴 사이마다 사슬 한 코씩 들어가는 거 잊지 말고 해주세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모아뜨기 3번 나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모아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 코 해주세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부분에 모아뜨기 된 위쪽 앞쪽에서 그냥 들어갈게요. 여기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해줍니다. 그래서 실 잘라주시고 실 쭉 빼서 이제 네 번째 단 마무리 되었습니다. 이렇게 패턴이 완성되어 있는데요. 여기 모서리 부분은 코너 부분에는 이렇게 세 코씩 들어가는 부분이 코너 부분으로 사각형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 상태에서 실을 가지고 와서 여기 보시면 패턴이 들어갔던 자리 말고 이 연결 부위에 위에 빨간색으로는 사슬이 한 코 되어 있을 거예요. 이 부분 말고 여기서 쭉 내려와서 패턴과 패턴 사이, 세 코와 세 코 사이 이 부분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 부분은 뒤로 살짝 접어두고 실을 가지고 올게요. 이 상태에서 총 4코를 해줄 건데요. 사슬을 하나, 두 코 해주시고 두 코 해준 상태에서 여기 사슬 부분에 한 번 더 빼뜨기처럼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한 코 더 해줄게요. 여기 실은 여기 아래쪽에 있었던 실은 뒤쪽으로 넘겨서 숨기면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모아뜨기 두 번 되어 있는 사이에 사슬이 세 코 되어 있죠. 이 부분에 긴뜨기를 5코를 해줄게요. 긴뜨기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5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패턴과 패턴 사이에 이 사슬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들은 밑에까지 내려가서 떠줄 겁니다. 그래서 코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서 두 개의 긴뜨기처럼 준비를 해주세요. 한 개의 긴뜨기 두 번 하는 것처럼 두 번을 감아주신 다음에 빨간색은 뒤로 살짝 접어두고 아래쪽에 패턴과 패턴 사이, 세 코와 세 코 사이로 들어가서 통과시켜줍니다. 통과시켜서 실을 가지고 올게요. 그래서 첫 번째 두 코만 살짝 빼줍니다. 두 번째 코에서는 여기 뒤에 사슬 부분과 함께 이렇게 실을 가지고 와서 두 번 또 빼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빼주세요. 이렇게 세 번을 빼줄 겁니다. 다시 이 옆쪽에 사슬 세 코 부분에는 무조건 한 개의 긴뜨기 5코를 해주세요. 긴뜨기 5코 되었으면 다시 이 옆쪽으로 여기가 코너 부분이기 때문에 사슬 2코 해줍니다. 다시 나온 사슬 부분에는 긴뜨기 반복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슬 부분 다시 또 나왔죠? 실을 두 번 감아서 밑에 쪽으로 내려가서 실을 가지고 옵니다. 이 상태에서 두 코 빼주고 첫 번째 뺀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사슬 부분과 엮어서 빼뜨기처럼 두 코를 빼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코 빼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총 세 번을 빼는 중간에 한 번은 여기 뒤쪽에 있는 사슬코에 고정을 시켜주는 부분이에요. 사슬 한 번 또 감아서 5코 해줍니다. 5코 되었죠? 다시 두 번 감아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한 번 빼고 두 번째에 빼주시고 세 번째. 이게 조금 빠르게 스티치를 만들어주면 여기 실 늘어짐이 조금 덜하게 만들어집니다. 이 패턴 그대로 이 처음에 두 개의 패턴 코너 부분처럼 또 만들어주시면 돼요. 긴뜨기 5코, 사슬 2코, 다시 긴뜨기 5코 해줍니다. 이렇게 되었으면 다시 여기도 또 고정하는 부분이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첫 번째 2코 빼주시고 두 번째는 여기 사슬 기둥에 묶어서 나머지는 그대로 두 개 긴뜨기를 그냥 걸어서 떠준 거예요. 나머지 부분들 패턴 반복을 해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까지 쭉 만들어줍니다. 여기가 자꾸 실이 좀 엉키네요. 나머지 부분들도 반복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되었고 다시 단으로 두 개 긴뜨기를 걸어서 떠줍니다. 두 번째 코에서도 고정, 이런 식으로 전체 돌림을 해서 반복을 해주세요.
마지막 여기 시작했던 부분처럼 동일하게 긴뜨기 5코 해주세요. 그리고 미리 실을 좀 끊어주겠습니다. 이 마지막 코에는 실을 긴뜨기 해준 상태에서 쭉 빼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마지막 부분에는 실 이렇게 가지고 와서 첫 번째 부분에 여기 첫 번째 부분과 두 번째 부분 사이 여기 기둥코였잖아요. 이 부분에 실을 감아서 사슬처럼 만들어주면서 매듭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실 뒤쪽으로 가지고 온 상태에서 실이 나왔던 부분에 밑으로 들어가서 있는 실을 가지고 갈게요. 그리고 나머지 실들은 뒤쪽으로 숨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티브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 모티브 하나로만 이렇게 컵 받침으로 사용을 해주셔도 되고, 요거 좀 여러 개 연결을 해서 테이블 매트처럼 매트 한번 만들어 보고 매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